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이거 쿠타, 이거 뭐 다들 뭐 알아도 어쨌든 한번 해보도록 하죠. 쿠타 트랙터 피하기라고 해야 되나? 지금 시간이 새벽 2시인데 이게 단계별로 있어요. 1단계는 이렇게 돌을 피해야 돼요. 오늘 목표는 몇 단계라고 해야 되지? 어쨌든 맨 처음에 이렇게 돌을 피해주고, 두 번째는 통나무를 피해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 허수아비, 세 번째가 허수아비, 네 번째가 트랙터, 트랙터 다음에 간판을 피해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가 밑에서 나오는 허수아비를 피해야 돼요. 그 다음에 무슨 소를 피해야 되고, 그 다음에 하늘에서 돌이 떨어져요. 대부분이 거기서 죽는데, 제가 지금 그 다음 거를 한번 가봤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녹화를 해서 거기까지 가는 걸 보여드리려고 녹화를 해봤습니다. 이거 가야 될 텐데. 그 돌 떨어지는 거 다음에, 와, 나 진짜 거기 처음 가봤거든요. 야, 야, 이런 미친 채팅창 보다가 죽을 뻔했어. 하지만 난 안 죽어. 썩컨이기 때문이지. 쿠타 장인. 랄라랄랄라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이거 다음에 간판이 나와요. 솔직히 여기까지도 아직까지는 별거 없어요. 되게 배고프네. 배고파요. 랄라랄. 이제 허수아비를 피해야 돼요. 또 제발 죽지마. 부탁이야. 오늘 가고 싶단 말이야. 그 하늘에서 돌 떨어지는 거 다음에 뭐냐면은, 일단 거기까지 가고 말할게요. 이 미친 저 팔 진짜 개 자르고 싶다고. 저 팔이 걸릴 때마다. 저 팔 뭔데 저거. 나 진짜 저 팔에 걸릴 때마다 기분이 나빠. 저거 아니 피할 듯 말 듯 하면서 걸리는 저 팔. 진짜. 저거 허수아비 다음에 뭐냐면은 그거예요. 소피하기. 아닌데? 맞아요. 소피하기. 그 다음에 하늘에서 돌이 떨어져요. 그 다음에 또 밑에서 허수아비가 올라오거든요. 근데 그거는 어떻게 올라오냐면은, 지금 통나무 제가 이렇게 피하잖아요. 사이사이로. 허수아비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막 사이사이로 피하게끔. 근데 그게 또 밑에서 나와요. 그거 보면 알아요. 예. 어차피 오늘 거기까지 갈 때까지 녹화 안 끊을 거니까 보게 돼 있습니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귀찮으면 넘겨서 봐도 괜찮습니다. 지금 새벽이라 어차피 별로 저 지금 졸려요. 그리고 <laughs> 아, 그리고 유튜브 보는 님들, 여기 방송 좀 들어오세요. 예. 깨알 홍보. 들어와서 썩쏘님 유튜브 보고 왔어요 해주면은 제가 그래 잘했어 라고 해줄게요. 랄라랄 랄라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아, 배고파 진짜 미치겠네. 와, 방금 쩔었다. 제발 제발 제발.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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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자, 이제 소가 나옵니다. 아, 소를 피하면 이제 하늘에서 돌이 떨어지죠. 제가 그 돌을 피하는 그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녹화를 했단 말입니다. 꼭 보여주고 싶어. 제발 잘 피해야 돼. 썩소야. 썩컨 썩컨 썩컨이 나올 때야. 썩컨 발동. 자식아 자식아 자식아. 헛 헛 헛 헛 헛 헛 헛 헛. 괜찮아요. 갈 때까지 녹화 종료 안 할 거니깐. 아, 근데 진짜 아깝다. 아, 미친. 아니, 저기서 죽은 게 어딨어. 그냥 끝내주면 안 돼? 아, 나 진짜. 랄랄라랄랄랄랄랄랄랄랄랄. 저도 근데 돌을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 한 번밖에 못 넘어봤어요. 아, 이게 진짜 어렵거든요. 이게 보기보다는 조금 어려운 게임입니다. 예. 지금 뭐 새벽, 지금 녹화를 새벽에 하는 건 처음인데, 뭐 다른 녹화랑 좀 다른가요, 뭔가? 뭐 다르면 다를 수도 있고. 네, 새벽에 녹화하는 건 처음이라서. 아, 랄라랄랄랄랄랄랄 랄라랄랄.
잠깐만요, 잠깐만요. 됐어, 됐어, 됐어. 나는 개인적으로 저 트랙터 넘기가 진짜 힘들어. 뭔가 힘들단 말이야, 저 트랙터 넘기가. 그렇지 않아? 이건 뭐 해본 사람들만 알겠지, 이거. 자, 허수아비 잘 피해라. 정말 거지 같은 허수아비. 랄랄랄랄랄랄랄랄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발 잘라야 돼. 좋아. 그 다음 그래, 소 피하기. 소 다음에 하늘에서 돌 떨어지는 거, 그것만 잘 피하면은 됩니다. 랄랄라라랄랄라랄랄랄랄랄랄 랄라랄랄랄랄랄라 랄라랄랄랄라. 여기까지 가기 힘들다고. 여기까지 오기 힘들다고. 아, 진짜 짜증나. 괜찮아요. 오늘 반드시 저거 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아, 저거 왜. 아, 진짜 저 오늘 내가 넘을 때까지 한다, 진짜. 녹화 종료 안 한다, 넘을 때까지. 자식아. 알겠냐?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 유튜브로 보는 사람들은 동영상을 대부분이 나는 넘겨서 볼 것 같은데. 라고 저번에 FA 할 때 그렇게 말했다가 막 댓글로 엄청 욕을 했었지? 랄랄라랄랄랄랄랄. 그게 FA가 아니라 그거였나? 점프 게임 뭐였죠? 어쨌든 그거 할 때 기억이 안 나요. 나는 그런 동영상 보면은 귀찮아서 그냥 넘겨서 볼 것 같은데, 이런 미친놈이. 아닙니다. <laughs> 빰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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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빠라밤 빰빠밤. 진짜. 아니면은 뭐 이게 영상이 만약에 길어지게 된다면은 뭐 저번처럼 그 QWOP 그거 기억하시려나 모르겠네. 그것처럼 편집을 해서 뭐 보여드린다든지. 그거 편집하느라 정말 힘들었습니다. 아, 랄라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라랄랄랄랄랄랄랄. 여기까진 별거 없는데, 아, 나 트랙터 피하기가 진짜 힘드네. 트랙터 진짜 은근히 그게 어렵다니까. 트랙터가. 허수아비도 은근히 이게 팔이 길어. 은근히 짧아 보이면서도 팔이 길기 때문에 피하기가 힘들어요. 알겠어요? 피하기가 힘듭니다. 그렇지. 자식아, 자식아, 자식아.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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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좋았어. 진짜 간판에서 죽으면 그게 제일 빡칠 텐데. 그럴 것 같아. 여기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만 하면 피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죽으면은 정말 빡치겠지? 랄라라 허수아비 나라 숑숑 헛 헛 헛 헛 헛 헛 헛. 야. 아니, 미친 허수아비야. 좀 피할 수 있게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좀! 아, 너무했다. 아, 괜찮아요. 아직 녹화 10분밖에 안 했으니까. 이 정도면 괜춘혀. 빰빠밤빰빰빠라바람. 부금 좋습니다. 좋아요. 랄랄랄랄랄랄. 미친 허수아비. 됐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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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아. 야! 개, 진짜, 씨. 아, 짜증나. 괜찮아. 아직 시간은 많어. 시간은 많습니다. 많습니다. 많아요.
지금 시간이 너무 늦었네. 빠라밤 빰빠밤 빰빰 빠라바람. 좋았어. 아, 제발 트랙터만 난 잘 피하면 돼. 트랙터만. 나 안 할래. 나 안 할래 그냥. 안 할래. 안 해, 안 해, 안 해. 나 안 해. 아, 뭐냐고 이게. <laughs> 뭐냐고. 아니 왜 통나무에서 죽냐고. 아, 진짜. 뭡니까 이게. 과연 깰 수 있을까? 깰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제가 오늘 이거 진짜 거기 하늘에서 돌 떨어지는 거 있죠? 그거 진짜 넘을 때까지 녹화 종료 안 할 겁니다. 예, 오늘 깰 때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 진짜 배고프다. 근데 너무 배고프다. 헛, 헛, 헛. 좋았어. 아, 제발 트랙터. 이것만 잘 피하면 돼. 난 딴 거 필요 없어. 이것만 잘 피하면 돼. Nice shot. 샤트, 샤트. 나이스 샷. 아, 이게 뭐냐고. 괜찮아. 오늘 거기 갈 때까지 녹화 종료 안 할 거야. 나 할 수 있어. 나 할 수 있어. 집중, 집중하자. 집중.
저번에는 그 쿠타 그 음악 리듬 게임 그거 녹화해서 올렸었지 아마? 님들 그거 따라 해봤어요? 댓글로 뭐 제가 유튜브 댓글을 맨날 보는데, 님들 그 빠놀이 하지 마세요 제발. 그 빠놀이 하는 사람들 있죠. 제 댓글 보면은 아마 빠놀이가 없을 거야. 그게 왜 그러냐면은 빠놀이 하는 사람들 제가 다 잘라요. 그 댓글을. 빠놀이 좀 하지마. 그냥 썩소 빠돌이만 하세요 제발. 어? 아니 왜 저기 댓글에다 빠놀이 왜 하는 거야? 어? 누가 상준데 그거 하면은? 아, 나 참 이해가 안 가네 진짜. 빠놀이 왜 해 그거? 랄랄랄랄랄랄랄. 댓글에다 뭐 1등 미친. 나이스. <clears throat> 이거 잘 피하자. 괜찮아, 침착해. 게임을 할 때는 냉정하게. 아, 그리고 님들 제가 솔그린 올렸잖아요 저번에. 근데 댓글에 I wanna be the best guy 2를 깨달라는 사람이 좀 있더라고요. 지금 그래가지고 그거 구스타브에 돌입을 하게 되었는데 깨기가 좀 힘드네요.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구스타브 조만간에 깨는 거 녹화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딴따따라다란 딴따단 딴따단 따따라단 딴따단 딴따따라다란. 그렇지, 허수아비 나와라 숑숑. 이거거든요. 이거. 예? 이거거든요. 하... 보세요. 예? 방금 봤죠? 허수아비가 이런 식으로 나와요. 통나무식으로. 예? 이거 내 두 번째 와봤다. 야, 이거거든요. 내가 이거 보여주려고 이 새벽에 녹화를 했다고. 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끝.